암호화폐와 하드포크 편. 아이티의 알못 극복하기. 붕괴하는 암호화폐. 하드포크. 하드포크는 암호화폐가 둘 이상으로 분리되는 현상입니다. 한 예로 비트코인 캐시는 비트코인에서 분리되어 생겼어요. 하드포크가 가져다주는 것. 추가 코인. 하드포크로 분리된 암호화폐는 기존 암호화폐 보유자에게 신규 암호화폐를 가져다줍니다. 십팔 점 일사일 A코인에서 B코인이 분리되면 A코인 보유자에게 해당 일의 A코인의 양에 비례하여 B코인이 주어져요. 물론 A코인은 그대로 보유해요. 왜 하는 거지? 하드포크 이유. 암호화폐는 채굴자들의 프로그램에서 발행 거래됩니다. 만약 한 암호화폐의 프로그램을 업데이트 및 수정하려면 대다수의 채굴자 동의가 있어야 해요. 만약 모든 채굴자가 동의하지 않으면 기존 신규 프로그램 진영으로 갈라져 둘 중 하나는 새 코인으로 분리돼요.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클릭.